안녕하세요. 투이컨설팅 김인현입니다. 마이데이터와 오픈뱅킹은 금융회사의 화두입니다. 신용정보법이 올해 발효되면서 마이데이터 시대가 열렸습니다. 마이데이터 시장에는 금융회사와 빅테크, 핀테크 경쟁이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의 마음을 누가 얻을지 경쟁이 치열합니다. 오픈뱅킹을 보면 계좌조회와 계좌이체는 이미 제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자금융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마이페이먼트와 종합지급결제업이 도입됩니다. 금융서비스의 코어라고 할 수 있는 계좌 서비스가 오픈되는 것입니다. 핀테크와 빅테크와 플랫폼 기업들이 금융서비스의 핵심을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금융소비자의 금융 라이프 패턴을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두 가지 모두 전개 방향에 따라 금융시장 주도권이 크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금융회사에게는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마이데이터 오픈뱅킹은 금융소비자의 권리를 강화한다는 점, 금융데이터 공유를 확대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접근 방법은 달라야 합니다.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오픈뱅킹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시작되었습니다. 금융공동망을 오픈한 것입니다. 핵심은 이체 수수료를 십분의 일로 낮춘 것입니다. 핀테크는 은행에 지불해야 했던 송금 수수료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금융소비자는 한 곳에서 여러 은행의 계좌 잔고를 조회할 수 있고 직접 이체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주거래 은행의 개념이 약해졌습니다. 선도은행으로 자금이 몰리는 현상도 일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순가입자 수 삼천만 명, 순등록계좌 수 일억 개로 확산되었습니다. 핀테크 육십팔 곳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은행들이 계좌를 독점하여 서비스까지 독점하는 현상을 완화했습니다. 오픈뱅킹은 금융소비자의 정보 비대칭을 해소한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금융소비자는 보다 편리하게 금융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금융소비자는 자신에게 유리한 금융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픈뱅킹은 오픈금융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오픈뱅킹은 금융회사에게는 위협이면서 기회입니다. 피할 수도 없습니다. 금융회사는 금융소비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 더 노력해야 합니다. 마이데이터 서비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시작되었습니다. 금융소비자에게 개인신용정보 전송 요구권이 주어졌습니다. 금융소비자는 마이데이터 사업자를 선택합니다. 금융회사와 신용정보 이용자 등 자신의 신용데이터를 보관하고 있는 곳에 데이터 전송을 요구합니다. 금융회사와 플랫폼 기업, 공공기관 등 신용정보를 보관하고 있는 곳은 금융소비자가 지정한 마이데이터 사업자로 신용데이터를 보내줘야 합니다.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수집, 수집한 신용데이터를 통합하고 분석하여 금융소비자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기준으로 가입자 수는 중복 포함해서 이천육백만 명이고 본인 신용정보 허가를 받은 곳은 금융사 서른둘, 비금융사 스물여덟 곳입니다. 서비스로는 본인정보 통합조회, 자산관리, 소비지출관리 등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서비스로 인해 금융회사의 금융데이터 독점이 완화되었습니다. 비금융사도 금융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금융소비자는 자신이 지정한 마이데이터 사업자를 통해서 금융상품을 선택하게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놓치면 금융소비자와 접점을 놓치게 되고 고객 장악력이 떨어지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융회사들이 마이데이터 서비스에 열심인 이유입니다. 하지만 금융소비자는 금융 마이데이터 서비스에 열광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금융회사들이 제공하고 있는 금융 마이데이터 서비스들도 서로 비슷비슷합니다. 금융 마이데이터 서비스와 오픈뱅킹 서비스도 잘 구분이 안 됩니다. 금융의 마이데이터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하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오픈뱅킹과 금융 마이데이터 제도는 이유의 제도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이천십팔 년에 오픈뱅킹과 마이데이터 제도를 시행했습니다. 오픈뱅킹의 근거는 피에스디투입니다. 피에스디투는 유럽은행 감독청이 만든 것으로 directive, 즉 지침입니다. 계좌조회와 계좌이체 서비스를 어, 거래은행이 아닌 제삼자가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제삼자에는 핀테크는 물론 다른 은행도 포함됩니다. 한 곳에서 자신이 거래하고 있는 모든 계좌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 이체도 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마이데이터 근거는 지디피알입니다. 지디피알은 유럽의회가 법률로서 지정한 것입니다. 데이터 주체인 개인의 데이터 권리를 보장한 내용입니다. 특히 데이터 이동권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데이터를 자신이 지정한 서드 파티로 전송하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 개인은 자신의 데이터를 한 곳에 모아서 자신을 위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피에스디투의 목적은 지급결제 서비스를 편리하고 안전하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지디피알의 목적은 데이, 개인의 데이터 권리와 자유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피에스디투의 대상은 소비자입니다. 계좌를 갖고 있는 개인 또는 법인입니다. GDPR 대상은 살아있는 개인으로 특정하고 있습니다. 피에스디투는 접근의 공유입니다. 지디피알은 데이터의 공유입니다. 피에스디투는 금융 서비스에 한정됩니다. 하지만 지디피알은 금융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에 적용됩니다. 피에스디투와 지디피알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나라 금융회사에게도 중요합니다. 피에스디투와 지디피알은 우리나라 제도에 기반이면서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오픈뱅킹은 금융공동망에 의해서 기술 기반은 이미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공동망 참여 기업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추진하면 되었습니다. 감독 당국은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을 통해서 오픈뱅킹을 오픈금융으로 확대하는 방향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마이페이먼트업과 종합지급결제업이 새로 신설됩니다. 금융소비자와 금융회사의 일 차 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계좌가 폭넓게 오픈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금융회사들의 경쟁력과 수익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안의 세부 내용에 대해서 금융회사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 치밀하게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마이데이터는 개인정보보호법과 신용정보법이 다루고 있습니다. GDPR과 직결되는 것은 개인정보보호법이지만 마이데이터 제도화에 앞서가고 있는 것은 신용정보법입니다. 두 법 모두 이천이십이 년 일월 동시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GDPR에서 정의한 팔 대 권리 중에서 핵심은 데이터 이동권입니다. 데이터 이동권은 신용정보법에만 반영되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정안에 반영되어 있는데 아직 국회 계류 중입니다. 현재 법 체계로는 신용정보 마이데이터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신용정보법을 우선해서 따라야 합니다. 신용정보가 아닌 마이데이터는 신용정보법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이데이터라고 하면 금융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모아야 합니다. 개인 신용정보를 모아야 하는 데이터 중에서 거의 반드시 포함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신용정보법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신용정보법을 준수하려면 금융위로부터 본인 신용정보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마이데이터 사업을 하려면 신용정보를 빼고 하든지 아니면 본인 신용정보 허가를 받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금융회사 입장에서 본인 신용정보 허가를 받았다는 것은 모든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개인 신용정보에 국한해서 금융만의 마이데이터 비즈니스에 집중하는 것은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을 역할로 정리하면 다섯 가지입니다. 본인 인증을 해주는 비즈니스, 마이데이터를 수집해주는 비즈니스, 수집한 마이데이터를 저장하고 활용할 수 해주는 비즈니스, 마이데이터를 조회하거나 분석해주는 서비스, 데이터 수집과 데이터 저장소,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연계해주는 플랫폼 비즈니스 등이 있습니다. 또는 이 다섯 가지 모델을 섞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금융회사들은 다섯 가지 중에서 대부분 마이데이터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이데이터 서비스도 대부분 금융과 관련된 서비스에 국한하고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 모델 생각할 때 접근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 역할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마이데이터 영역을 선택할 것인가입니다. 데이터 영역을 선택한다는 것은 금융, 교육, 의료 등 특정 주제와 관련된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한다는 뜻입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의 본질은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개인을 위해서 모아주는 것입니다. 데이터 영역을 선택한다는 것은 사용자인 개인 입장에서는 마이데이터 사일로를 여러 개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매력이 떨어집니다. 마이데이터 점 오알지 올라가 있는 마이데이터 개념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개인의 데이터는 금융, 가족, 의료, 자가측정, 테스트, 공공, 쇼핑 등 여러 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의 출발점은 타겟 세그먼트를 정하는 것입니다. 어느 고객 집단을 대상으로 할 것인가를 전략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목표 세그먼트 데이터를 최대한 수집하고 analytics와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의미 있는 통찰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금융회사의 접근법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금융회사는 데이터 영역을 먼저 정했습니다. 하지만, 어, 바람직한 마이데이터 접근법은 데이터 영역을 먼저 정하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데이터는 흩어져 있는 것을 모아서 함께 활용할 때 새로운 가치가 창출됩니다. 금융 데이터만을 수집해서 제공한다면 기존의 오픈뱅킹 서비스와 차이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다른 금융회사의 마이데이터 서비스와도 차별하기 어렵습니다. 코어 서비스는 대동소이하게 될 것입니다. 금융회사 마이데이터 비즈니스의 차별화 요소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얼마나 다양한 영역의 데이터를 수집해 주는가. 둘째, 목표 세그먼트의 니즈를 얼마나 충족시켜 주는가입니다. 프라이버시 클라우드의 창업자인 세르히오 말도나도는 미디엄에 마이데이터 비즈니스 모델 패턴 여덟 가지에 대한 글을 썼습니다. 개인을 위한 데이터 권리 관리, 기업을 위한 compliance 관리, 개인의 데이터 관리, 디지털 신원증명 관리, 개인들을 위한 기업 창구 관리, 시장조사, 의료연구 등을 위한 익명 데이터 플랫폼, 벤더의 모바일 앱 데이터 분석, 개인 데이터를 모집하여 판매하고 보상하는 비즈니스 패턴 등입니다. 우리나라 금융회사들의 마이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은 이 중에 어디에 속할까요? 개인들은 이 중에서 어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을 원할까요? 오픈뱅킹 비즈니스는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금융 네트워크 오픈이고요. 둘째는 금융회사 오픈입니다. 금융 네트워크의 오픈은 은행만 참여할 수 있었던 금융 네트워크를 핀테크, 증권사, 카드사, 페이 등에도 열어주는 것입니다. 금융 네트워크 오픈되면 계좌 접근 공유가 가능하게 되고 통합 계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금융회사 오픈은 외부의 파트너, 서드 파티, 다른 금융회사의 금융서비스를 연계하는 것입니다. 외부 파트너 및 서드 파티에는 다른 금융회사도 포함됩니다. 서비스 unbundling, rebundling을 통해서 서비스 공유가 가능하게 됩니다. 금융회사는 자신을 오픈함으로써 생태계를 주도할 수 있게 되고 플랫폼 뱅킹으로 도약할 수 있게 됩니다. 오픈뱅킹, 오픈금융을 통해서 금융회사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금융서비스가 생활 서비스에 내재화되어 투명한 은행, invisible bank의 모습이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금융서비스가 생활 서비스에 내재화되어 투명한 은행, invisible bank의 모습이 됩니다. 오픈뱅킹 유즈케이스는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고객을 보다 편리하게, 서비스를 보다 똑똑하게, 그리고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통합 계좌 서비스, 지급결제 서비스, 세무신고 서비스 등은 고객을 보다 편리하게 합니다. 소비 분석, 계좌 데이터 통합, 에프디에스 고도화 등은 서비스를 보다 똑똑하게 합니다. 대출 대환, 자산관리, 자금관리, 보험 판매 등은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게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 제시한 서비스들은 금융 마이데이터 서비스라 이름으로 제공되고 있는 것 아닌가요? 물론 금융 마이데이터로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데이터 서비스는 데이터 주체인 개인의 권리보호에 방점이 있습니다. 자연히 규제가 엄격합니다. 상품 추천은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금융회사의 마케팅 프로모션과 연계하는 데 제약이 따릅니다. 오픈뱅킹으로 추진하면 금융회사의 자율권이 커집니다. 이들 서비스의 본질은 마이데이터가 아니라 오픈뱅킹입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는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개인을 위해 데이터를 모아주고 관리해주고 활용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오픈뱅킹의 핵심 기술은 오픈 에이피아이입니다. 하지만 오픈 에이피아이 기술을 적용한 것만으로 오픈뱅킹이 달성되지는 않습니다. 비즈니스 목표와 방식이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마이데이터와 오픈뱅킹의 개념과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했습니다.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두 가지는 겹치는 부분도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에게는 어렵습니다. 분명한 것은 소비자의 반응은 오픈뱅킹은 뜨겁지만 금융 마이데이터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이데이터의 본질과 달리 금융 데이터만을 모아서 서비스를 만들기 때문으로 생각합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는 분명 가치가 큽니다. 금융회사가 잘할 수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하지만 마이데이터는 새로운 비즈니스입니다. 금융 비즈니스의 연장선상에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를 놓고 생각하면 의미 있는 서비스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오픈뱅킹, 오픈금융은 금융회사의 미래 모습입니다. 금융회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오픈금융을 해야 합니다. 금융 소비자가 원하고 금융제도가 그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째, 금융 데이터만으로 하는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는 반쪽입니다. 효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둘째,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로 금융 비즈니스의 성과를 높이려는 것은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마이데이터 비즈니스는 마이데이터 제도와 마이데이터 사용자 니즈를 충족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오픈뱅킹은 금융공동망 오픈 이상 의미가 있습니다. 오픈금융은 플랫폼 금융과 거의 동의어입니다. 오픈금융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략, 생태계, 비즈니스 모델, 기술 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오픈뱅킹과 마이데이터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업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